너무 추워가지고요. 다 얼었어요. 지금 손도 얼고 막 얼어가지고 너무 춥습니다. 아유, 너무 추워가지고 자꾸 콧물도 나오고 막 그렇습니다. 예, 벤츠라고 다 조용한 게 아니다라는 좀 불쾌해하거든요. 좀 불편해하고 조금 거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슬릴 수 있어서. 예. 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벤츠 지엘비입니다. 벤츠 지엘비. 벤츠에서 만든 젊은 가족용 에스유브이입니다. 디자인을 딱 보시면은 며칠 전에 저희가 영상 올려드렸던 벤츠 지엘에스, 에스유브이계의 S클래스라고 하는 벤츠 지엘에스랑 많이 닮았죠. 벤츠 지엘에스를 살짝 줄여놓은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전체적인 뭐 디자인 큐 자체가 지엘에스를 줄여놓은 듯한 그런 베이비 지엘에스 느낌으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젊은 가장, 그러니까 아이들이 있고 부모님이나 뭐 장인 장모님도 좀 태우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차로 개발이 됐고요. 그리고 젊은 친구가 몰 때 좀 스포티하게 몰 수 있는 그런 야성적인 스포티한 주행 성능도 갖고 있는 에스유브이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지엘비 이백이십, 그 다음에 지엘비 이백오십 이렇게 들어오고요. 지엘비 이백오십은 다 포매틱 사륜구동 장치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거는 지엘비 이백오십 포매틱 육천백십만 원짜리입니다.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내비게이션도 뭐 좀 조금 더 괜찮아졌고요. 그 다음에 뭐 블랙박스나 어, 하이패스 뭐 이런 것들도 벤츠 코리아에서 장착된, 장착해주는 그런 것들이 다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블랙박스가 여기, 어, 있고, 요 앞에 있는 요 센서, 요거, 요것은 저희 거치대고요. 요게 이제 하이패스 센서입니다. 그리고 하이패스는 글로브박스에 하이패스 카드는 넣었습니다.
미디어오토.
디자인적인 설명은 뭐 그 전에 다 해드려서 어, 요점만 잠깐 말씀드리면은, 요거는 실내 공간을 강조한 에스유브이잖아요. 그래서 앞유리도 막 누워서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앞유리도 약간 세웠죠. 앞유리도 약간 세우고, 그 다음에 옆유리 창이 상당히 넓게 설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안에 실내 공간이 상당히 강조되고 시야가 상당히 잘 확보되어 있는 그런 에스유브이고, 머리 공간이나 이런 것들도 좀 쾌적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나라에는 아직 오 인승 모델만 들어오는데 내년부터 칠 인승 모델도 들어온다고 하거든요.
네, 칠 인승 모델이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유리까지도 좀 큼직하게 설정이 되어 있고요. 삼 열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뒷유리도 좀 바짝 세웠죠. 안에 실내 공간을 많이 고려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지금 팔고 있는 에스유브이 중에서는 꽤 실용적으로 보입니다. 벤츠마크만 떼면은 마치 무슨 뭐 르노나 폭스바겐 이런 엠블렘이 붙어 있을 것 같은 정도로 상당히 실용적으로 보입니다. 실내 공간을 많이 강조한 거고요. 이 지엘비의 B클래스, B자가 들어가는 클래스는 가족 중심의 자동차입니다. B클래스도 해치백처럼 생겼는데 좀 미니밴처럼 생긴 게 B클래스거든요. 예, 그리고 지엘비도 B클래스처럼 가족 중심형 자동차입니다. 근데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좀 사륜구동 장치라든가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고, 우리나라에는 특히나 이제 좀 스포츠 디자인이 적용된 에이엠지 스포츠 패키지 휠도 들어가 있고, 여기 앞에 디자인도 약간 에이엠지 라인으로 이렇게 해서 들어오게 되고, 밑에 뭐 금속 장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듬직하게 넣어놔서 다이아몬드 그릴 같은 거 적용을 해서 좀 있어 보이게 만든 어, 벤츠 지엘비입니다. 이 본닛 디자인만 잠깐 설명해 드리면은 요거 두 개의 줄이 이렇게 돼 있는 거는 벤츠의 어, 예전에 한번 설명드렸죠? 벤츠의 역사적인 모델 삼백 에스엘이 요게 갖고 있었는데, 요게 이제 뭐 브이팔 기통을 상징하는 게 아니고요. 삼백 에스엘 스포츠카에서 들어갔던 엔진이 그때 당시는 자동차들이 본닛이 다 높았잖아요. 엔진이 길었기 때문에 그래요. 엔진이 컸기 때문에. 그래서 엔진이 막 앞에 라디에이터 그릴 되게 높았잖아요. 그거를 스포츠카에다가 집어넣으려다 보니까 바짝 세워서 못 넣고 이렇게 약간 어, 눕혀서 넣었어요. 이렇게 실린더가 약간 눕혀서 넣고 이쪽으로 흡기가 들어가다 보니까 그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본닛 위에 이렇게 두 개의 주름이 들어갔던 게 이제 이 역사적인 헤리티지가 돼서 지금의 벤츠에도 어, 라-, 본닛 위에다가 이런 두 개의 라인을 그으면 이거 벤츠다라는 거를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일랜드 타입 본닛으로 하면은 차의 디자인을 좀 깔끔하게 보여줄 수 있는데, 이게 라인이 좀 들어가다 보니까 본닛이 좀 더 길어 보이고 넓어 보이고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작아 보이죠. 그래서 작아 보이면서 이제 좀 앙증맞아 보이고 좀 단단해 보이긴 하는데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띠리릭 띠리릭.
실내는 빳빳하게 터 있는 그런 계기판과 내비게이션 화면이 이렇게 돼 있고요. 다 요즘에는 터치가 되죠. 벤츠도 다 터치 스크린이 됩니다. 요쪽은 터치가 안 되고요. 요쪽은 터치가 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터치도 되고 이렇게 터치패드로도 이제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에어컨 송풍구가 이 차 저 차에서 다 나눠 쓰는 에어컨 송풍구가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요런 에어컨 송풍구가 들어가 있으면 좀 더 기능적으로 보이고 좀 차가 fancy해 보이죠. 에어컨 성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뭔가 막 이렇게 터빈처럼 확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하는데, 요, 요거 하나는 상당히 잘 만들었어요. 요거는 기구 설계라든가 이런 것도 상당히 잘했습니다. 이렇게 원가도 상당히 비싸 보이지만 요거를 이 차 저 차에 만들어서 다 붙이기 때문에 원가가 어느 정도 나가는 거를 다 이렇게 세이브를 할 수 있었던 거죠. 운전대도 뭐 벤츠에서 쓰는 운전대 이렇게 타공이 되어 있는, 예, 스포티한 느낌의 운전대, 그 다음에 이 건빨 조합으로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군데군데에서 내주고 있습니다. Ambient light가 아주 뭐 여기도 쓰이고 여기도 쓰이고 여기도 쓰이고 뭐 많이 쓰였는데 일부 요쪽 유리창이나 요런 데 조금 반사가 되기도 합니다. 벤츠 지엘비에 대해서 시승회 때 지금 급하게 타면서 이것저것 말씀드렸거든요. 그것도 좀 참고하시고요. 조금 여유 있게 타보려고 차를 빌리긴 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상당히 춥네요. 그리고 시트는 스웨이드 혼합된 그런 시트고, 요거는 이제 인조가죽입니다. 인조가죽. 어, 열선 기능은 있지만 통풍 기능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메모리 시트가 동반석까지 세 개가 되는 메모리 시트가 또 들어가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 차들이랑 옵션 구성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달라요. 어, 휴대폰 충전 장치가 이렇게 있는데 충전할 때는 휴대폰을 이렇게 고정시키는 이런 장치도 여기 안에 들어가 있더라고요. 요거는 뭐 별다른 뭐 조작하는 게 아니고 여기다 올리고 요거를 조작을 하기 위해서 어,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모든 창문이 다 원터치로 작동하는 거고요. 그 독서등이 여기서 들어오는 게 아니고 벤츠는 특이하게 요 룸미러 밑에서 들어와요. 이 룸미러 밑에서 독서등이 들어오는 이유는 운전석에서 딱 바라봤을 때는 광원은 보이지 않고 빛만 보이게 해야지 눈이 안 부시게 뭔가를 읽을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요 맵등을 키면은 여기서 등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여기서 등이 들어오게 예전부터도 벤츠에 이렇게 요런 방식으로 해왔었습니다. 요런 거는 어떻게 보면 브랜드의 철학이에요. 브랜드의 고집이고, 이렇게 해야지 눈이 안 부신다 라는 벤츠의 고집으로 지금까지도 어, 유지되고 있, 선글라스 케이스 이런 것들이 있고, 어, 파노라마 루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꽤 넓게 열리더라고요. 예. 요 정도가 열립니다. 요 정도가. 예, 그래서 닫으면은 저 뒤쪽에도 이렇게 한꺼번에 닫히게 됩니다. 요 정도로 앉아서 운전을 하는데 그대로 뒤로 가보면요, 뒷좌석 넉넉해요. 뒷좌석 넉넉하고 접으면은 요렇게 접힙니다. 요렇게 약간 단차는 있어요. 근데 이게 더 높아요. 이게 보통 이게 더 좀 낮게 돼 있는데 요게 더 높게 이렇게 된 게 좀 특이합니다. 등받이 각도 조절이 요게 지금 바짝 세운 상태고 저게 제일 눕혀져 있는 상태입니다. 어느 정도 요 정도 눕혀집니다. 제가 요렇게 타보면은 예, 요 정도, 예, 요 정도입니다.
네, 여기 주먹 한 두 개 정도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에어컨 송풍구가 여기 있던 자리인데 에어컨 송풍구가 없죠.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게 없는데 내년부터는 여기 에어컨 송풍구 있는 걸로 나온다고 합니다. 에어컨 송풍구를 없앴으면은 여기를 무슨 다른 쓸모있는 공간으로 좀 만들어 놨어야 되는데 여기는 뭐 아무것도 넣지도 못하고 뭘 넣으면은 그냥 출발하면 바로 뒤로 떨어지거든요. 뭘 넣을 수 있게 만든 건 아주 애매하게 여기를 만들어 놔가지고, 그리고 밑에 이제 유에스비, 그다음에 뭐 휴대폰 같은 거 넣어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유에스비는 C타입 두 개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벤츠도 이런 지엘비에는 이렇게 그냥 그물 방식의 요 맵 포켓을 쓰네요. 뒷좌석에는 열선도 없습니다. 컵홀더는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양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컵홀더가 있고, 컵홀더가 있는 상태로 닫으면은 고장날 수 있어요. 내년부터 칠 인승도 들어온다고 해요. 봄 정도부터 추가되지 않을까 생각은 드는데, 에어컨 송풍구 추가되는 거는 내년 물량부터 바로 이천이십일 년형부터 바로 추가가 되니까 저희 시승기 나가고 나서 지엘비를 주문하시면 아마 뒷좌석에 그 에어컨 송풍구 있는 걸로 아마 차를 받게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굳이 말씀드리는 거고, 밑에도 수납 공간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상당히 넓죠. 트렁크는 칠 인승까지도 타는 차기 때문에 뭐 전동식으로 여닫는 트렁크입니다. 그리고 뒤에 머플러는 따로 되어 있지 않고, 예, 막혀 있고요. 머플러 막혀 있고, 요 밑으로 양쪽으로 머플러 소음기가 이렇게 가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양쪽으로 배기구가 나와 있는, 예, 배기구가 요 밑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형태예요.
띠리릭 띠리릭.
네, 지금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으니까 마스크 벗고 혼자 말씀드릴게요. 조용한 차는 아니었어요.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중에서는 조금 좀 사운드가, 아, 이렇게 벤츠인데 좀 거친의 소리가 좀 소리가 좀 거칠다 그랬는데 오늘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좀 더 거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도 안에서 들으면 조금 더 괜찮죠. 밖에서 들으면은 디젤을 방불케 하는 그런 소리까지도 납니다. 조금 좀 소리가 거칠다. 조용한 벤츠는 아니다. 네, 벤츠라고 다 조용한 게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려는 겁니다. 비방하는 게 아니고요. 네, 요 정도 사운드가 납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보면은요, 계기판에 상당히 많은 정보들이 나와요. 속도계부터 해서 뭐 여러 가지 정보, 가운데도 가운데로 하면은 또 이런 정보들이 막 나오고요. 자, 이 눈길 안으로 들어왔거든요. 눈길 안에서는 사륜구동 장치가 좌우 토크 배분까지 되는 건 아닌가 봐요. 네, 계기판에 많은 능력이 들어가 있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승차감이 뭐 벤츠라고 해서 뭐 더 좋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벤츠다운 그런 묵직한 느낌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그냥 폭스바겐이나 르노나 전륜구동 기반의 에스유브이 그런 느낌들이 나요. 이 전륜구동 이 플랫폼이나 전륜구동 엔진은 또 르노랑 어느 정도 또 관련도 있거든요. 조금 스포티한 느낌으로 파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지엘비는 좀 가족들 태우는 컨셉이라서 승차감이 좀 더 출렁출렁거리는 것까지도 생각을 해봤는데, 역시나 요 이제 차 크기가 좀 젊은 취향의 사이즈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좀 팽팽한 서스펜션 구성을 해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삼십 킬로미터로 울퉁불퉁한 골목길을 비슷한 걸 달리는데도 승차감이 아주 좀 잘 잡아준다거나 그런 것보다는 그냥 도로를 팽팽하게 지지하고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이게 음질이 되게 좋아요. 이게 그냥 벤츠의 그냥 오디오인데 저음도 풍부하고 고음도 좀 잘 내주거든요. 그래서 음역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예, 근데 이게 저음이 상당히 셉니다. 이게 젊은 사람들 취향으로 오디오 셋업을 해서 그런지 너무 세서 차체가 이렇게 울렁울렁거릴 정도예요. 빌리진의 저음이 나오는 부위에서 차체 내장재가 약간 웅웅웅 울릴 정도로 저음이 상당히 세게, 베이스가 상당히 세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auto stop and go 장치가 많이 거슬립니다. 시동 꺼질 땐 별 진동 없는데 다시 걸릴 때 조금 약간의 진동이 생기면서, 예, 크랭크 노이즈가 약간 있죠. 이 리터 가솔린 터보의 이백이십사 마력에 토크는 삼십오 점 칠. 예, 그래서 뭐 이 정도 크기의 차를 움직이는 데는 파워가 딸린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안에 실내 공간이나 이런 거를 좀 많이 부풀려서 가족 중심으로 탈 수 있게 만든 차이긴 한데 차가 무겁거나 버거운 차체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은 이 엔진 파워에 비해서 적당합니다. 어, 이 차체 노이즈가, 이, 어, 엔진 소리가 좀 거칠게 좀 세팅을 해놨어요. 좀 다이나믹함을 살리기 위한 세팅으로 보이는데 엔진 소리가 좀 왕 하고 이렇게 좀 올라오는 편이에요. 예, 팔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는 변속이 상당히 민첩하고 빠릅니다. 근데 이게 다른 듀얼 클러치에 비해서는 출발 가속이라든가 이런 출발 부분에서 부드럽게 세팅이 돼 있어요. 세팅은 듀얼 클러치 중에서는 세팅은 좀 부드럽게 한 세팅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력 전달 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꼼꼼하게 잘 합니다. 출발해서 조금 부드럽게 가속이 되는 느낌은 이 듀얼 클러치의 단점이죠. 좀 거칠게 클러치가 붙는 느낌. 초반에 클러치 붙을 때 너무 급, 급작스럽게 붙으면 차가 울컥거릴 수 있거든요. 울컥거림을 좀 줄이기 위해서 부드럽게 클러치가 붙게 이렇게 하는, 해주는 동작도 괜찮습니다. 서스펜션이 좀 팽팽하게 세팅이 돼 있지만 부싱류라든가 이런 것들은 좀 용량이 좀 꽤 제법 꽤, 꽤 되는 부싱류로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요철, 과속방지턱이나 이런 거 넘을 때는 차체가 이렇게 뭐 좀 이렇게 움직임이 좀 있긴 있어도 차에 뭐 충격이 가해지는 소리가 들, 들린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차체 움직임은 좀 있어요. 이게 아주 고급스러운 승차감을 만든 그런 고급 에스유브이는 아니거든요. 핸들링은 아주 잘 먹습니다. 핸들링은 핸들 틀자마자 쪽쪽 먹는데 차체가 좀 높은 에스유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행안전장치 개입도 좀 딱 개입을 하면서 차체가 방향을 잃지 않게 해주는 능력도 아주 적극적으로 좀 개입을 하는 것 같아요. 다른 벤츠에 비해서 주행안전장치 개입이 예, 적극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띠리릭 띠리릭.
조금 의아한 거는 이게 스포츠 모드로 들어가면은 엔진 배기 사운드 자체가 조금 바뀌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제 엔진 배기 사운드를 인공적으로 넣어주는 장치나 아니면은 가변 배기 장치나 이런 것들이 없다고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배기 사운드를 바뀌는 게 아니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엔진이 스포츠 모드로 넣으면은 엔진의 프로그래밍 자체가 좀 바뀌는 것 같아요. 알피엠을 제어하는 거라든지 엔진의 혼합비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바뀌면서 조금 엔진 사운드가 조금 바뀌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좀 이게 좀 안 들리던 소리가 들리죠? 네, 안 들리던 소리가 들리는데 이게 가짜 배기음이나 뭐 가변 플랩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고 엔진의 프로그래밍을 변경을 해서 가속 페달 반응도 좀 더 적극적이 됩니다. 컴포트 모드에서는 이런 소리가 안 나요. 칠 점 공이 초 거의 비슷합니다. 육 점 구 초에서 영 점 일 초 뒤지게 나왔는데 이 정도면은 뭐 아주 좋은 컨디션은 아니기 때문에 어, 칠 점 공이 초 나왔습니다. 제동은 삼십육 점 일 미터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제동도 괜찮고 가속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특이한 거는 엔진을 급가속할 때 이 터보로 들어가는 공기의 흡입 소리, 피리 소리 같은 것도 좀 나거든요. 가속 페달 밟으면요. 네, 이게 약간 후후후후 이런 소리가 나는 게 흡기관을 통과하면서 피리 소리 같은 게 조금 나는 듯한데 이런 소리는 안 나야 되는 소리거든요. 신기하네. 그냥 똑같은 급가속을 할 때도 스포츠 모드에서 급가속했을 때랑 컴포트 모드에서 급가속했을 때랑 사운드가 달라요. 비교해서 들려드릴게요. 지금 요게 스포츠 모드에서 한번 가속을 해보겠습니다. 스포츠 모드에서 급가속을 하면 약간 이런 느낌이 나죠. 그리고 터보 스탑은 십 기압, 나머지 엔진 출력이라든가 엔진 토크 요 바뀌는 것도 한번 보시면 되겠지만 하여튼 해볼게요. 예, 엔진 토크는 삼백십육 뉴턴미터까지 나오고, 어, 기압은 십 기압까지 나옵니다. 자, 요거를 바로 컴포트 모드로 한 상태에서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예, 이것도 십 기압에서 나오고 엔진 토크도 삼백십육 뉴턴미터까지 나오는 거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엔진 사운드는 지금 직접 듣기에도 좀 다르죠. 프로그램 상에 그 스포츠 모드를 넣었을 때만 뭔가가 이렇게 좀 센서 값이나 뭐 요런 입력 값이나 요런 것들이 바뀌면서 엔진의 다른 느낌, 엔진의 다른 사운드, 다른 느낌을 내는 걸로 파악이 됩니다. 이런 거는 괜찮네요. 자, 그 다음에 Adaptive Cruise Control은 있어요. 앞차와 거리를 유지하면서 속도를 알아서 줄이고 뭐 이러는 건 있습니다. 근데 차선 유지 장치가 없어요. 거리를 맞춰서 속도 늘렸다 줄였다 하는 것만 해주고 차선 유지 장치가 없습니다. 이게 최고급 모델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간 건데도 이런 거가 좀 요즘 차면은 현대기아 자동차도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이기 때문에 육천백십만 원짜리 벤츠에 이런 게 안 들어가 있으면 좀 섭섭하죠. 육십이 데시벨 정도 나옵니다. 육십이 데시벨. 차체가 좀 통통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바람소리나 이런 것들이 좀 들어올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흡음, 여기 방음 대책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잘 된 차라서 그런지 뭐 이중접합률이나 이런 것도 없거든요. 근데 방음 대책이나 이런 것들은 비교적 잘 된 차 같아요.
띠리릭 띠리릭.
오늘 벤츠 지엘비를 이제 홀로 시승을 하면서, 이제 원래 이렇게 진지한 사람이에요. 진지하게 하는 사람인데 유감독님이 자꾸 옆에서 자꾸 이제 부추겨가지고 제가 웃기지도 않는 아저씨가 됐단 말이에요. 뭐 좋아요. 차 컨셉에 맞춰서 벤츠스럽게 잘 만들었습니다. 가격이 육천백십만 원, 조금 비싸다 싶어서 많은 거를 기대하게 하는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몇 가지가 조금 빠져 있는 거. 이 몇 가지 중요한 이빨이 빠진 듯한 상품 구성이 좀 벤츠 잘 만든 벤츠 지엘비의 맛을 조금 떨어뜨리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잘 팔립니다. 벤츠의 상품 구성이 빨리빨리 좋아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 잘 팔려요. 우리나라에서 상당히 판매량이 되는 벤츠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옵션이라든가 이런 거를 너무 생각을 안 하고 갖고 오는 것 같아서 늘 아, 이건 좀 아니다라고 얘기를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벤츠 까는 게 아닙니다. 벤츠 되게 좋아해요. 벤츠. 벤츠 갖고 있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제가 벤츠 오너였어요. 벤츠 왜 까겠어요. 얼마나 그 벤츠 좋아하는데 내가. 하여튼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유감독님이 없으니까 목만 아프고 웃기지도 않고 현타가 오고 그래. 자꾸 안에서는 햇빛이 너무 세고 밖에 내리면은 <laughs> 너무 춥고. 네, 또 여기까지입니다. 잘 되었습니다. 목이 나간 것 같아. 목이. 아.
아, 이게 갑자기 예, 수진우님이 나오죠. 핸들링이나 뭐 이런 것들은 아, 자꾸 뭘 자꾸 건드리나 봐요, 제가. 고음도 날창날창거리게 잘 재생을 해주고요. 저음도 박력 있게 잘 해줍니다. 예, 자꾸 이게 저 안전 뭐 코로나 이런 게 자꾸 와가지고. 예, 원래 이렇게 되게 진지하고 예, 이런 사람입니다. 제가 기자만, 기자로만 내가 이십 년을 살았는데 농담하고 그럴 시간이 어디 있겠어요. 맨날 어, 업체 까고 막 뭐 이러는 진짜 막 이러는 어, 기자인데 제가 무슨 농담하고 이럴 사람이 아니에요. 아, <laughs> 나, 야, 안 팔릴 줄 알았어. 나는 이거 그때 지엘비 처음 시상하고, 야, 이거는, 야, 이거, 이거 상품 구성이 이게 뭐야, 뭐 좀 그랬는데, 아이고, 많이 팔리더라고요. 예, 많이 팔리는데 어쩌겠어요. 예, 제가 진 거죠, 뭐.
미디어오토.